조금 무리인 것 같아. 나 술이 좀 패턴이 좀 생각이 <laughs> 안 나면은 사람이 좀 빨리 죽죠, 레벨 높아도. 왜 기억을 다 못하잖아. 오씨, 이거 터지는 거 좀 짜증나는데? 아, 맞다. 얘 이거 돌진한다, 이제 여기서. 이거 돌진하더라. 점프하고 막 이러거든. 아, 이거 점프 안 하는 거 맞네. 우와, 이씨. 이거 돌진한다, 이거 또? 아이씨. 옆으로 빼야, 빼야 되는데. 또 돌진한다, 이거. 오케이, 백만 데미지 때려놔, 거의. 아유, 씨. 무디 같은 뿔, 이거, 녹용, 이거, 씨. 화면에 갖다 팔아불러, 이거, 씨. 이거 어디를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이거. 오, 씨. 씨발. 씨발. 오, 씨발. 너무 힘들어. 이제 피, 피자 되기 직전인데, 그, 보니까, 임마, 이거 좀. 야이씨. 사슴아, 빨리 죽어라, 그냥. 아, 사슴 새끼, 저거, 이빨 차이기 참 지랄 이거. Oh my god. 씨야.
아이고, 나 무지성으로 싸가지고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냐, 이거. 이게 뭐, 뭐 하는 거냐? 우와! 뒤졌다. 아, 구슬 없애는 건가, 이게? 아씨, 이거 잘 모르겠는데. <laughs> 기억이 안 나. 사빼 때려치우시다, 그냥. 설명이 안 된다. 저 구슬을 어떻게 하는 거지, 저게. 저걸 구슬 먹어야 되는 건가? 뭐였지? 이게 이렇게 어렵습니다, 이거, 이것도. <laughs> 우와, 씨. 오, 나 왜 이래, 씨. 아까보다 더 심하다, 이거. 아이고, 나 다 죽었네. 우와, 이거 뭔데, 이거. 갑자기. 아이, 무서운 놈이네. 걱정하지 말고 합시다. 아씨, 저거 또 안 맞았다, 씨. 우리가 깰 수 있었나? 어우, 씨.
오씨, 펜스. 오! <laughs>